그 다음에 이제 소뇌. 소뇌입니다. 소뇌. 소뇌는 여러분들이 이제 균형 감각, 기울어졌다라는 거, 어지럽다라는 거, 그런 걸 느끼는 건데요. 요거와 관련돼 있는 기관이 뭐냐면 우리 귀에 보면 전정기관이라든지 반고리관이라고 하는 게 있어요. 요거는 이제 위치감각, 균형감각, 이건 이제 회전감각, 이런 것들을 이 관련되어 있는 우리 기관인데 이제 귀에 있는 전정기관, 반고리관. 요번 교육과정에서는 이제 귀에 대한 구조적인 그림을 보는 게 빠졌기 때문에 이 내용이 이제 여러분들 뭐 수능에 직접적으로 언급될 필요는 없겠지만 조금 더 부연 설명한다면 이런 것들이 이제 결국 소뇌가 뭐가 되는 거냐면 중추가 돼가지고 우리가 이제 평형 감각의 중추라고 얘기하는 거죠. 평형 감각의 중추. 평형 감각의 중추가 바로 소뇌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균형 감각, 기울어졌다라는 걸 느낀다거나 어떤 어지럽다라고 하는 걸, 그런 걸 느끼는 게 바로 소뇌가 중추다. 그 다음에 또 하나 본다면은 소뇌는 미세 수위운동, 정교한 수위운동, 이런 것들 생각하시면 되겠어요. 뭐 투수가 공을 던지는데 제구력이라 그러죠. 뭐 그냥 던지는 거는 그냥 큰 운동은 대뇌가 하는 거지만 미세하게 컨트롤, 뭐 변화구를 던진다, 또는 뭐 몸쪽 아래 코스를 던진다, 뭐 높은 공 던진다, 낮은 공 던진다, 그죠? 가다가 뭐 가라앉게 던진다. 이런 식의 어떤 미세한 수위 운동에 이러한 소뇌가 관련되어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뭐 춤을 잘 추는 사람들, 뭐 운동을 잘하는 친구들, 이런 소뇌가 많이 발달되어 있구나라고 보셔도 되겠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수위운동, 미세 수위운동과 관련된 것이 소뇌다라고 정리하시면 되겠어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세 번째, 간뇌인데, 간뇌는 이 안쪽에 있는 거죠. 사실 이제 이 측두엽 안쪽에 요게 이제 간뇌가 있는 거라고도 우리가 볼 수 있겠는데, 간뇌하면 여러분들 항상성의 중추다. 항상성의 중추라고 해가지고 우리 이제 이번 시간 말고 다다음 시간 정도에 배우게 될 호르몬 파트, 내분비계 파트에 이제 항상성 유지와 관련된 얘기를 본격적으로 할 텐데, 그때 이제 간뇌를 다시 한번 언급을 하게 될 거예요. 간뇌는 조금 그림상으로 우리가 표현을 하겠다면 이런 식으로 한번 그려볼 수 있어요. 자, 이게 무슨 그림이냐면 간뇌는 위와 아래로 나눌 수가 있는데 위는 시상이라고 불러요. 아래는 시상의 아래니까 시상 하부라고 부르면 되는데 요 시상 하부에 볼록 튀어나와 있는 요 부분을 우리가 특별히 뇌하수체라고 불러요. 요 그림은 제가 이제 호르몬 파트 가서 조금 더 자세하게 여러분들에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요런 걸 합쳐서 우리가 간뇌라고 부른다. 간뇌에서 뭐만 좀 생각하자? 항상성의 중추, 항상 일정하게 유지하는 성질이 있다. 우리 몸에 체온 유지라든지 삼투압, 즉 농도 조절이라든지 또는 혈당량 조절에 관련되어 있는 그런 뇌가 간뇌라는 거 정도 보시고 넘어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또 네 번째로 갈게요. 중뇌가 있어요. 중뇌. 밑줄 칠까요? 중뇌는 안구운동, 동공반사의 중추다라고 되어 있어요. 밝고 어두울 때 이제 뭐 동공 축소, 동공 확장 그런 거 여러분들 들어보셨죠? 그거와 관련되어 있는 것이 중뇌라고 보시면 되겠어요. 눈과 관련된 무조건 반사의 중추다. 자, 무조건 반사의 중추인데 뭐와 관련되어 있는 눈. 안구 운동 또는 홍채 운동, 동공 반사. 그거와 관련되어 있는 중추가 바로 중뇌라고 여러분들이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그 다음에 뭐 뇌교는요. 위치 한번 보시고요. 그죠? 여기 좀 나와 있는 부분, 중뇌 부분과 연수 부분 사이다라는 거. 대뇌와 소뇌 사이의 정보 전달 중계다. 뭐 요 정도 여러분들 한번 봐주시고 그냥 6번으로 넘어갑시다. 6번은 이제 연수입니다. 연수. 연수는 이제 여기에 있는 건데 연수는 얼굴 쪽에서 일어나는 반사와 관련된 여기도 마찬가지로 무조건 반사의 중추예요. 무조건 반사의 중추인데 이제 얼굴 쪽에서 일어나는 무조건 반사 중추. 주로 이제 입과 관련된 거기 나와 있죠. 뭐 침분비, 하품. 이게 여러분들 의식적으로 하는 게 아니잖아요. 하품 의식적으로 안 하죠. 그죠? 하품한다거나 뭐 구토한다거나 침분비 일어난다거나 뭐 이런 것들, 입과 관련 재채기 한다거나 뭐 이런 것들이 바로 연수가 하는 그런 무조건 반사다라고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첫 번째 줄 밑줄 쳐보세요. 생명 유지에 아주 중요한 중추인데 호흡 운동, 그 다음에 심장박동, 호흡, 심장박동, 그 다음에 소화운동, 소화관 운동, 이런 것들과 관련되어 있는 중추가 생명유지에 직결되어 있는 이러한 중추가 여러분들 연수라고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됐죠? 자, 이렇게 해가지고 우리가 이제 대뇌부터 연수까지 특징들을 좀 간결하게 한번 정리해봤고요. 프린트에서도 여러분들에게 어떤 부분만 좀 보라고 제가 좀 얘기를 해드렸어요. 여러분 우측에 보시면 작은 글씨로 뇌줄기라고 나와 있죠? 예전 교육과정에 뭐 뇌간이란 표현인데 이제 바뀌었으니까 우리가 뇌줄기란 표현으로 한번 기억을 해봅시다. 간뇌, 중뇌, 연수 이런 것들을 합쳐서 보통 뇌줄기라고 불러요. 뇌줄기. 뭐 거기 자세히 좀 소개하고 있는데 여기 뭐 뇌교까지 포함시켜도 되겠고요. 이렇게 이런 것들 여기 이제 이렇게 봐주시면 되겠습니다. 여기까지가 우리가 보시는 것처럼 줄기, 뇌줄기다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여기에 이제 이상이 있다면 우리가 이제 뇌사다라고 하는 표현을 쓰죠. 아까 대뇌 이상은 뭐라 그랬죠? 식물인간이라고 그랬죠? 이러한 뇌줄기에 이상이 있는 경우를 우리가 뇌사 판정을 내린다라고 얘기를 할 수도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가지고 이제 뇌에 대한 얘기를 쭉 했는데 뇌는 사실 우리 몸에서 한 1.3에서 1.5kg밖에 안 되지만 우리의 혈액, 심장에서 나가는 혈액의 한 20%가 뇌로 가는 거죠. 그리고 거기에서 이제 산소도 한 20%를 사용한다라고 볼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에너지 소비가 많은 기관이라고 볼 수 있어요. 여기에 이제 이 뇌에 여러분들 1,000억 개 이상의 뉴런들이 분포되어 있다라고 하니까 엄청난 양이죠. 됐습니까?